아, 그리고 바퀴 뺀 김에 하나 말씀드릴게요. 간혹 어떤 차들 보면은 주행 중에 좌측이든 우측이든 바퀴에서 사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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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가 나는 경우가 있거든요. 모르잖아요. 이 소음 잡는 게 힘들잖아요. 근데 대부분 여기 보시면 요 방열, 요 디스크로터 뒤쪽에 보면 옛날에 그 현장 용어로 이제 앙카방이라고 그러는데 요 카바 있죠? 여기가 간섭이 돼서 특히 핸들을 이제 이렇게 꺾은 상태에서 방향을 틀 때, 그럴 때 여기가 살짝 닿아서 소리가 납니다. 근데 그걸 모르고 막 이거 잡으려고 난리가 또 아니죠. 근데 결국에는 요 앙카방 요거 카바를 살짝 이렇게 벌려주면 소리가 안 나죠. 요거 참고하시고요. 겨울에 이 소리 찌그덕 삐그덕 삐걱삐걱 엄청 신경 쓰이죠. 어우 씨. 아, 이런 씨. 에이씨. 휘어지네. 야, 씨. 야, 이게 왜 휘어져 버리네.
야, 씨. 뭐야 이거. 아, 실망. 너무 실망인데? 방지턱 소음은 잠깐만요. 이게 이 활대링크는 그래도 아직은 괜찮은 것 같은데, 이거는 주로 나는 데가 여기 요 활대, 요 stabilizer, 여기 보시면 stabilizer를 잡아주는 부싱이 있어요. 여기 고무, 여기서 나는 겁니다. 여기서 삐그덕 삐그덕 찌그덕 찌그덕 하는 소리가 여기서 나는 거예요. 근데 저거는 겨울에, 특히 겨울에 나는데 저거 교체해줘도 겨울 오면 또 나요, 저거는. 근데 어쨌든 늘어나면 교체를 해주는 게 맞죠. 야, 근데 이거, 야, 이거 제가 이거 SUV 그 프레임 방식만 많이 타서 그런가, 야, 이거 lower arm 이거 완전히 그냥 허당이네. 차가 가벼워서 괜찮라나? 아, 어우, 완전히 굉장히 얇은데 이거? 아, 이 정도면 될라나? 자, 어쨌든 저거를 요거 stabilizer bushing 요거 요 안에 고무가 있는데 바퀴를 뺀 이유는 저기다가 일단 뭐 윤활유를 좀 뿌리려고 그래요. 근데 그것도 그냥 굉장히 일시적인 거거든요. 그리고 이제 추운 날이 거의 다 갔어요. Tie rod end ball도 지금 요 고무, 요 부츠 여기에 지금 뭐랄까 좀 경화돼서 굉장히 딱딱하네요. 이게 이것도 찢어질 것 같아요.
어쨌든 소모품이니까 얘네들은 요거, 그리고 요 활대 링크 요거랑 요 아래 위로 잡고 있죠, 요거. 그리고 여기 활대 연결된 활대, 요 활대 부싱 이거 여기 이게 이 방청 윤활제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좀 뿌려주면 저 녹 같은 것도 부식에 굉장히 취약한데, 다 부식이네. 전부 부식이네요. 스프링도 이거 막 팍팍 떨어져요 이거. 저 찌그덕 소리 때문에 풀었는데, 그런데 생각보다 부식이 없는 건 아닌데 하체 부식이 생각보다 많이 없네요 이게. 이 밑에도 저번에 한번 봤는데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. 시원하네요. 현기차가 이게 당연히 부식이 일어나야 정상 아닌가? 이 사다리 잭이 이게 1톤짜리거든요. 지금 1톤. 근데 이게 알리 거예요. 알리. 보세요. 이 차 중량이 1.3톤 밖에 안 되는데 이쪽 들었다고 해서 이게 지금 휘었어요. 이 하나가 이게 이렇게 지금 비틀렸거든요. 이거 되게 위험해요 이거. 그래서 제가 일단 두 개는 받쳤는데 말목잭이 없어서 일단 이렇게 좀 했는데, 야, 이거 그냥 꽈배기처럼 이렇게 비틀어져 버리네. 이거는 절대 이거 믿으면 안 돼요. 자, 삐걱삐걱 소리의 주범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활대를 잡아주는 활대 부싱, 여기입니다. 여기. 저거가 주범인데, 문제는 저거 갈아줘도 겨울 되면 또 난다. 에휴, 국산차는 그렇죠. 고무 그거 뭐 한 500원짜리 껴놓고서 수입차 보면은 저 고무도 틀리죠. 고무 자체도 뭔가 다르죠. 이건 국산차 중에서도 경차니까 뭐 크게 바라는 건 없지만, 그리고 이 차뿐이 아니고 저것 때문에 소리 나는 게 굉장히 많아요. 대부분이 다 납니다. 대부분이.
자, 왼쪽 앞바퀴는 일단 빼서 급한 대로, 아니 뭐 급한 건 없는데, 예, 한번 보려고 그랬어요. 저 뿔이나 이런 부싱 같은 상태를 좀 보고 싶어서. 근데 전반적으로 양호합니다. 그래도 이 정도면. 예. 됐어요, 이 정도면. 야, 이게 참고로 요게 stabilizer bushing이에요. 요게 요거는 렉스턴 건데 옛날에 타던 차 요렇게 생겼습니다. 요거를 교체해 주는 거예요. 까만색 고무를. 여기서 소리가 많이 나는 거죠. 그래서 이거는 13kg 중 12.5, 13, 그러니까 12.9로 맞추고요. 12.9. 자,
지금 뭐 하는 걸까요?
ES가 짱입니다. ES 13.
브레이크 패드는 거의 새 거고요. 활대링크는 뭐 아직은 괜찮은 것 같고, 그리고 여기 stabilizer 활대, 저런 거는 날씨 따뜻해지면 소리가 안 나요. 안 나지만 저게 늘어나면 바꿔주는 게 맞죠. 녹슬으려고 하는 이런데. 네. 스프링, 언더 시트, 여기도 많이 슬어요. 너클은 뭐 어쨌든 이게 주물이니까 이건 뭐 이건 아마 거의 세차 때도 이거 세워놓으면 금방 녹슬죠, 이런 거는. 허브 이렇게 해놓으면 당분간 잡소리가 안 날 거예요. 그리고 지금 기온이 많이 올라서 지금도 굉장히 좀 덥거든요. 이제 뭐 오늘인가? 오늘이 입춘이라면서요. 겨울 다 끝났죠 뭐. 근데 저번 추석 때 보니까 엄청 더웠어요. 추석 때. 날씨가 지금 기후가 미쳐서 뭐 어떻게 될지는 가봐야 알겠지만 한 번 정도 추워질 수 있겠죠. 그러나 거의 이제 겨울은 끝났다는 거죠. 네. 끝났습니다. 예전에 정비할 때 이 스프링 부러진 거 굉장히 많이 들어갔거든요. 네, 이게 이렇게 잘 부러지더라고요. 이게 특히 K7 그리고 그 당시에 그 SM7 뉴아트 이런 차량들이 잘 부러져요. 뭐 그거 말고도 이게 부러져서 이게 타이어를 찔러서 타이어까지 펑크가 나고 말도 아니었죠. 네. 야, 그런, 어쨌든 쇼바 스프링도 이것도 영구적으로 쓸 수가 없어요. 이런 것도 좀 확인을 해줘야 되고, 저번에 제가 영상에 남겼지만 예전 렉스턴 같은 경우에는 이 lower arm이 지금 얘는 보면 이렇게 한 3, 4T 정도 되는 이런 철판을 절곡을 해서 만든 것 같은데, 그 안쪽에 한 겹이 더 있긴 해요. 근데 렉스턴 같은 차들은 이게 이렇게 용접을 완전히 이렇게 사각 파이프처럼 이렇게 해놨어요. 근데 그 안에서 부식이 돼 갖고 겉으로 보기에는 녹이 하나도 안 보이는데 내부에서 녹이 슬은 거예요. 그래서 주행 중에 저 lower arm이 부러졌어요. 그냥 완전히 부러져서 바퀴 빠지고 막 사륜 등속 막 뽑히고 부러지고 난리도 아니었죠. 주행 중에 그랬는데 살아있네요. 아직 지구 때가 안 됐나? 자, 아무튼 하체 가끔씩 이렇게 확인해 주셔야 돼요. 하체도. 야, 이거 뭐, 어? 아니면 글쎄요, 뭐 알루미늄이라고 다 좋은 건 아닌데 저런 부품이 이제 주로 알루미늄 수입차들은 많이 들어가 있죠. 수입차를 사시던지,
안 죽어 이 새끼.
예, 아니면 뭐 차를 적당히 타시고 그냥 처분을 하시던지. 예. 오래 타려면 이렇게 계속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예, 오일만 간다고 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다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. 뒤쪽도 위험해요. 뒤쪽도 그런데 앞쪽은 진짜 이거는 주행 중에 뭐 잘못되면 이건 거의 끝나요. 이거는 양쪽 다 크게 문제는 없어요. 없는데, 아, 그리고 바퀴 뺀 김에 하나 말씀드릴게요. 간혹 어떤 차들 보면은 주행 중에 좌측이든 우측이든 바퀴에서 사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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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가 나는 경우가 있거든요. 모르잖아요. 이 소음 잡는 게 힘들잖아요. 근데 대부분 요 보시면 요 방열, 요 디스크로터 뒤쪽에 보면 옛날에 그 현장 용어로 이제 앙카방이라고 그러는데 요 카바 있죠? 여기가 간섭이 돼서 특히 핸들을 이제 이렇게 꺾은 상태에서 방향을 틀 때, 예, 그럴 때 위에 살짝 닿아서 소리가 납니다. 근데 그걸 모르고 막 이거 잡으려고 난리가 또 아니죠. 근데 결국에는 요 앙카방 요거 커버를 살짝 이렇게 벌려주면 소리가 안 나죠. 예, 요거 참고하시고요. 요거 얇은 요 철판이 있어요. 예, 여기에 회전체가 닿으면 그 쇳소리 그거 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자가정비 하시면 이렇게 분해하시고 이렇게 봐주시는 거예요. 하나하나 전부 다.
브레이크 호스도 이게 또 방치하면 이게 또 이게 터져요. 예, 이런 것도 좀 봐주시고, 이거는 그렇게 많이 경화되진 않았는데 말랑말랑 하거든요. 예, 여기에 터질 수도 있어요. 이런 것도 잘 보셔야 되고, 그리고 그러네요. 오늘 저 활대링크, 아니 활대 부싱 요거 삐그덕 소리 때문에, 뭐 그것 때문은 아니죠. 뭐 이것저것 보려고 뺐지만 어쨌든 주 목적은 이거였는데 뺀 김에 이것저것 다 보게 되네요. 이게 240N이고 토크가 이게 560N인데 뻥스펙이야 전부 다. 물론 뭐 날씨 영향도 있겠지만 다 뻥입니다. 저거 무슨 200, 400이야. 지금 이게 지금 13kg 종이 뉴턴미터로 봤을 때는 이게 126Nm거든요. 이게 자, 아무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